크기는 3.1
맥스.
이름 뭐래요?
맥스.
맥스.
거대해가지고.
덩치가 그냥 지연님만 하네요. <laughs> 앉아있는 게 사이즈가 딱 똑같아요. <laughs> 얘도 한 50kg 나가려나, 60kg 나가려나? 하다잉. 그래, 그래, 그래.
탄다, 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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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있어. 아니, 아니, 내가 오니까 흥분했나봐. 아, 알겠어요. 잘해주세요. 네. 야, 거인 자이언트 맥스.
잠시만.
얘가 시루였나?
얘가 시로고 시로.
그쵸. 아, 얌전하다. 막 웃고 있어.
음.
기분이 좋은가 봐요.
아, 맞습니다.
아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약간 추운가 봐. 빨리 들어가자. 30분만 있다 나가자. 괜찮아, 괜찮아. 좀만 기다려. 시로야. 아유, 아유, 그래. 반가워, 반가워. 알았어, 알았어. 시로 앉아, 앉아. 앉아. 안녕, 얘들아. 똥구멍들, 똥구멍들, 똥구멍들. <laughs> 그래, 반가워, 반가워. 아유, 니네 다 어디서 왔냐? 얘는 다 어디서 왔어요? 예. <laughs> 진짜? 아유, 얘들아. 그래, 그래, 그래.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자, 허리 조심하세요, 다들.
항상 leash의 끝에 고리에는 이렇게 엄지 끝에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이제 강아지를 끌 때 그냥 한 손으로 끄는 게 아니고 이쪽에 반대손으로 이 줄을 살짝 위로 올려서 이제 지지대를 만들어 주시고 당기는데 이 손은 힘을 주는 게 아니에요. 이 손은 그냥 가만히 leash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leash만 올려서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 이제 강아지가 좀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텀이 생기죠. 그러면 이 텀이 생기면 불편하잖아요. 이제 leash를 컨트롤하다 보면. 그래서 이 지지대 손을 잡아요. 그리고 텐션이 풀리지 않게 한 다음에 다시 잡고 열고 다시 당기고 이렇게 해서 강아지가 점점 제 쪽으로 다가올 수 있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도 잘 안 온다. 이렇게 해도 잘 안 오면 이제 펌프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강아지를 한 발자국 오게 만든 다음에 그 텐션이 풀렸을 때 바로 지지대를 바꿔서 이렇게 또 당기는 기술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당겼는데 안 와요. 잘 안 와요. 그러면 이제 손을 엄지는 제 쪽, 그리고 새끼손가락은 강아지 쪽을 향하게 이렇게 피신 다음에 leash를 잡으세요. leash 잡고 펌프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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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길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힘은 손목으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요 새끼손가락을 그냥 이렇게 접는 힘, 그 힘으로만. 강아지는 이 정도 힘도 그 목줄에 오는 걸 안 돼요. 그래서 아, 얘가 이 사람이 나한테 이쪽으로 오라는 표시구나, 이걸 인지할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새끼손가락을 접는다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잡고 새끼손가락을 접는다 해서 이렇게 당겨주신 다음에 강아지가 좀 어느 정도 앞발자국이 한 발자국 움직였다 싶으면 이제 이 손을 다시 지지대로 바꿔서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지지대로 했을 때 잘 안 오는 아이들은 펌프로 바꿔서 펌프질 한 번에서 세 번 이렇게 사이로 해주신 다음에 다시 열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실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저쪽에 다 줄을 껴주세요. 일단 고리에. 네, 이렇게. 네, 맞아요. 그리고 주님이 쥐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반대손으로는 지지대를 만들어주세요.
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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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보
네, 지지대를 만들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강아지를 이렇게 쭉 끌어오시면 되는데, 지지대 손은 힘을 주시면 안 되고 그냥 손을 올려놓기만 하는 거예요.
조로.
네, 그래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뒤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뒤를.
네, 손을 펴주시고 살살. 네, 열고 당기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받침손을 잡는 게 아니에요. 여기 받치는 걸 당기는 게 아니에요.
오, 잘하셨어요.
그렇죠?
네.
갑자기 어휴, 그 월척이다 월척.
<laughs>
<laughs> 잡고, 네, 열고. 이쪽 손이 가면 안 돼.
네가 가면 어떡해? 네가 가면 어떡해?
너가 다가가는데?
<laughs> 야, 강아지 가만히 있는데 네가 가면 어떡해?
내가 이야.
네, 맞아요. 지지대는 가만히 있고, 네, 맞습니다.
아이고.
<laughs> 강아지가 커서 그래.
강아지가 이 강아지는 안 되겠네.
강아지와 함께 춤을, 인디아와 함께 춤을.
인도로 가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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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쭉쭉 가자.
새걸음 같아 뒤돌아보고.
<laughs> 잘한다, 잘한다. 가자. 잘한다, 잘한다. 그래도 아예 주저앉지는 않네. 아, 멋있다, 야. 어, 추워. 걔네들은 산책 못하고 있는 거야?
바꿔볼래? 추워서 안 가네.
아까 배웠던 거 해보세요.
아이고, 네.
이렇게 위로 당기면 안 되고 좀 낮춰서 이렇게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옳지.
걷네. 그러니까, 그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일로 일로.
옳지.
옳지.
잘한다.
아이고.
다시, 다시. 가자.
일로 일로. 옳지.
옳지. 잘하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내 눈치 보는 건가? 난 뒤따라가야 되겠다. 잘하네. 방귀님 이 친구 왜 뒤로 걸어?
예?
왜 뒤로 걸어?
가기 싫어가지고 계속.
왜 뒤로 걸어? 야, 너는 왜 뒤로 걷니? 이름이 뭐야?
노루요.
노루. 야, 노루면 너 깡충깡충 뛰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노루. 스킨십은 하네. 가자. 노루야, 가자. 방귀님도 아까 배웠던 것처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한번.
아, 근데 얘가 뒤로 가.
<laughs>
버티지도 않고.
뒤로. <laughs> 노루야, 왜 너 뒤로 걸어? 어? 뒤로 걷는 강아지, 노루네. 노루야, 뒤로 가면 안 돼. 야, 가자.
그냥.
우리 산책하자. 산책하자. 고, 고.
가자.
가자. 그치, 그치. 오, 하네.
예.
펌핑 하니까 되네.
한번 가요. 근데 바로 뒤돌아서서 그렇지.
야, 가자. 노루야, 가자.
네.
<laughs> 나 이렇게 뒤로 잘 걷는 애 처음 봐. 세상에. 노루야, 가자. 잘한다, 잘한다. 노루야, 가자. 야, 뒤로. <laughs> 야, 앞서 걸으라고. 이렇게 뒤로 걸어. 어? 뒤로 걷는 강아지. 신기하군. 노루야, 뒤로 가자. 아니야. <laughs> 산책 가자. 고, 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주저앉네. 펌핑, 펌핑. 오. 잘하네. 펌핑하니까 애들 다 오네요.
네.
<laughs> 뒤로 가는 거 너무 귀엽다. 야, 근데 앞으로 가야지. 근데 앞으로 귀여워서는 안 돼. 멋있어야 되지. 그치? 가자, 가자. 노루 이제 엄청 잘 걷는다. 가자. 어이, 엄청 잘 걷네. 누가 이렇게 잘 걸어? 노루야, 고, 고. 노루 잘 걷는다. 그렇지. 잘하네. 가자.
고생하셨어요. 옹심이 고생했어. 이 친구 이름 뭐더라?
예, 캐롤.
캐롤. 되게 의젓하네. 꼬리 좀 봐. 아이. 사라 산책 잘했어요?
네.
예. 헉헉거려 지금. 입김이 장난 아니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얘네 이렇게 씩씩거려. 야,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요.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미끄러우니까 돌아서 가요. 돌아서, 돌아서. 조심, 조심. 호두야, 산책 잘했어? 얼음길 조심하세요. 호두.
도라지 좋아. 도라지. 자.
미끄러 조심해. 팥죽이. 조심, 조심. 오. 오늘 엄청 춥지? 그치? 고생 많았어요. 이제 올라가서 정리하고 쉬었다가 봉사 해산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 이렇게 추운데 끝까지 봉사 완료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들어가셔서 푹 쉬시고 인스타에 이따 사진 등록할 테니까 단톡방에 사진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